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기 개발을 위한 독서 습관을 기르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독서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자기 개발 도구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꾸준한 독서 습관을 들이는 건 쉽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자기 개발을 위해 독서 습관을 자연스럽게 길러나갈 수 있도록 돕는 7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읽을 책의 목록을 미리 준비하기. 첫 번째 방법은 읽을 책의 목록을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독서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막상 시간이 나도 어떤 책을 읽어야 할지 몰라 망설이게 됩니다. 미리 관심 있는 책들을 목록으로 만들어두면 독서 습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천 팁: 관심 분야별로 리스트를 만들어두세요. 예를 들어 자기개발, 경제, 심리학 등으로 나눠 읽고 싶은 책을 적어놓으면 필요할 때 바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읽기. 두 번째 방법은 정해진 시간에 독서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독서를 일상의 루틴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시간, 잠들기 전 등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독서가 생활의 일부분이 됩니다. 실천 팁: 하루 15분에서 30분 정도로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나 잠들기 전에 짧은 독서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목표를 설정하기. 세 번째 방법은 독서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독서에 대한 동기부여가 강화됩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책 한 권 읽기, 1년에 12권 읽기 등으로 목표를 세워보세요. 목표를 세우면 독서를 완료할 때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천 팁: 읽은 책을 체크할 수 있는 독서 다이어리를 작성하거나 독서 관련 앱을 활용해 진행 상황을 기록해보세요. 목표를 시각화하면 성취감을 느끼기 더 쉽습니다. 4. 독서 환경 조성하기. 네 번째 방법은 집중할 수 있는 독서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소음이 많거나 산만한 환경에서는 책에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독서 전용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독서에 대한 집중력도 높아지고 책을 읽는 시간이 더 즐거워집니다. 실천 팁: 책상이나 소파에 독서 등을 두고 불필요한 전자기기는 멀리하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편안한 자리에서 차 한 잔과 함께 독서를 즐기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5. 다양한 형식의 책 읽기. 다섯 번째 방법은 다양한 형식의 책을 접하는 것입니다. 종이책뿐만 아니라 전자책, 오디오북 등 다양한 방식으로 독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일상에서는 오디오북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동 중이거나 집안일을 하면서도 독서를 할 수 있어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천 팁: 출퇴근 시간이나 산책할 때 오디오북을 들어보세요. 또는 전자책 리더기를 사용해 언제 어디서든 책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하세요. 6. 독서 후 메모와 리뷰 남기기.
여섯 번째 방법은 독서를 마친 후 메모와 리뷰를 남기는 것입니다. 단순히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책에서 배운 점을 정리하고 기록으로 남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책에서 배운 내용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고 자신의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천 팁: 책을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긋거나 짧은 메모를 남겨보세요. 그리고 독서를 마친 후 간단한 독서 후기를 작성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7. 독서 커뮤니티에 참여하기. 마지막 일곱 번째 방법은 독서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혼자서만 독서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독서하는 것은 훨씬 더 큰 동기부여를 줄 수 있습니다. 독서 토론 모임이나 온라인 독서 그룹에 참여해 함께 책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서로 독서를 장려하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실천 팁: SNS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독서 클럽에 가입하거나 가까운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독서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다른 사람과 함께 읽고 대화를 나누면 독서에 대한 동기부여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자기 개발을 위한 독서 습관을 기르는 7가지 방법을 통해 여러분도 더 나은 독서 습관을 길러보세요. 꾸준한 독서는 자신을 성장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책을 읽고 지식을 쌓아가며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